친구들, 성경 스토리를 함께 들어보아요. 하나님께서는 미디안과의 전쟁에 나가 싸울 이스라엘 백성을 300명으로 줄이셨어요. 숫자가 너무 적은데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깜깜한 밤 뿌뿌 나팔을 불 때 하나님이 미디안을 물리쳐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기드온과 300명의 용사로 승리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의 능력만 의지해요. 친구들, 이제 즐거운 오감놀이 활동 시간이에요. 오늘은 뿌뿌 승리의 나팔을 만들어 볼 거예요. 승리의 나팔 만들 준비 됐나요? 좋아요. 함께 시작해요. 이제 가정에서 하는 성경 스토리북 활동을 해보기로 해요. 하나님이 기드온과 300명의 용사들을 통해 승리하게 하셨죠. 이 용사들은 무엇을 준비했을까요? 오, 나팔, 그 다음에 횃불, 항아리를 준비했어요. 자, 뿌뿌 불었던 나팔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네, 스티커를 붙이고 그리고 손에는 횃불을 들었어요. 짜잔! 깜깜한 밤이어서 횃불이 환하게 비춰주죠. 그리고 항아리를 와장창 깨뜨렸을 때 이렇게 놀라는 적군들을 보세요. 미디안 군인들이에요. 놀라는 미디안 군인의 얼굴도 짜잔 붙여주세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요. 하나님께서 기드온과 300용사로 승리하게 하셨어요. 깜깜한 밤 뿌뿌 나팔을 불 때 미디안 사람들을 이기게 하셨어요. 와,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의 능력만 의지해요. 이제 놀이북 활동을 해볼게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기도해보는 활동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한 기드온과 300명의 용사에게 승리를 주셨지요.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높여야 해요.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요. 예쁘게 기도하는 손을 한번 색칠해 볼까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 말씀을 또박또박 읽어주시고 자녀의 이름을 넣어서 함께 기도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친구들, 승리의 나팔 다 만들었나요? 그럼 지금 선생님하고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오늘은 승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임을 배웠어요. 우리에게 어려움이 닥칠 때 우리 힘으로 이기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기다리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